这来影响地震的日他娘子。
안녕하세요, 김상순TV입니다. 중국재해 165번째는 충칭과 후난성의 산사태 편입니다. 충칭시의 철로 교각 붕괴와 산사태 상가 파괴, 후난성 샹시시의 도로절단 관련 내용을 전하겠습니다. 충칭시 철로 붕괴입니다. 7월 4일 7시 48분경 충칭시 완저구에 집중호우가 내리면서 완징철로 완저우역 부근에서 산사태로 철로의 교각이 붕괴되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산비탈 경사지가 완전히 절개되면서 쓸려 내려가 철도 교각이 무너졌는데요. K1268의 9번째 열차가 막 지나가고 10여 분 뒤에 무너져서 대형 사고가 날 뻔했다고 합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 지역을 지나는 모든 열차가 모두 중단되었고 400여 명이 긴급 동원되어 복구 작업에 나섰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충칭시 산사태입니다. 6월 30일 8시 50분경 충칭시 완저구 지역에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상가를 덮쳤는데요. 상가 안에 있던 사람들이 매몰되었습니다. 손님 4명과 이 상가의 가족 2명 등 모두 6명이 매몰되어 구했지만 나중에 결국은 사망했습니다. 구조대가 급히 출동하여 실종자들을 찾았지만 매몰된 상태였기 때문에 이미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가뭄으로 고생했던 충칭시는 6월 말부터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충칭시 곳곳에서 산사태나 홍수 침수 등으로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충칭시 홍수 사태는 바로 따로 보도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세 번째, 후난성 샹시시 산사태 도로절단입니다. 6월 29일 밤 8시부터 다음날 오전 11시까지 계속해서 쏟아진 후난성 샹시시의 집중 호우는 최대 283.3mm까지 내린 곳도 있는데요. 갑자기 엄청나게 쏟아진 집중호우로 도로가 절개되어 지반은 마치 칼로 잘라놓은 것처럼 되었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한 홍수에 차량과 사람들이 쓸려갔지만 계속해서 내리는 비로 정확한 피해 집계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가뭄에 시달리던 중국 중남부 지역의 집중호우로 홍수, 산사태, 지반 침하 등의 자연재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리즈로 몇 편으로 이어질 건데요. 현재 계신 우리 교민들께서는 특히 안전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소통하시죠. SNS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